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유튜브 치지직 시청자 여러분, 아오지입니다. 자, 오늘 세라핌 육성 7일차고요. 예, 영상은요, 아마 7일차에서 끊기고, 제가 그 전 영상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7일차에서 끊고, 자, 이거 보노보노 퀘스트 보이시죠? 예, 요거 50,248 넘었을 때 영상이 다시 올라갈 거고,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이 하는 행동이 제가 똑같다고 했잖아요. 하는 행동이 똑같기 때문에 7일차에서 일단 마감했다가 5만 이 구간 다시 돌아오면 그때 영상 올릴 겁니다. 자, 어제 보신 분들 아시죠? 일과는 항상 똑같습니다. 자, 보노보노 요거 육성 퀘스트 받고요. 예, 던파 미션 요거 이렇게 다 받아주십니다. 예. 크리는 신발 융합을 내강으로 바꿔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요? 맞네. 슈슈님 그 꿀팁 감사합니다. 오, 맞아. 여러분들 지금 방금 꿀팁 주셨네. 그 제가 뱅가드 키우는 거 크리티컬이 모자르다고 맨날 했는데, 예, 그 뇌강으로 바꿨으면 크리티컬 오릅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되게 굉장한 꿀팁이다 진짜. 와, 나 저건 생각 못했네. 헐, 아직도 하시네. 예, 이제 여기에 마지막 캐릭터예요. <laughs> 자, 출발할게요. 요게 이제 마지막 캐릭터입니다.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쌍지기 등장이요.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늦게까지 방송했는데요. 예, 오늘 저 주간 퀘스트가 많아서, 예, <laughs> 늦게까지 합니다.
순순히 잡혀줘 아무도
<laughs> 쉬면서 하세요.
부탁해요.
내일부터 쉽니다. <laughs> 여러분들 내일부터 지금 일주일 동안 또, 예, 엄청 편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데요. 예, 내일부터 또 편안합니다. 아예 휴방은 없어요, 거의. 다음 주에 한번 하긴 할 건데요. 휴방은 딱히 없고, 다음 주 화요일쯤 좀 뭐 또 이제 세금 내야, 이제 그 다음 주에 또 세금 내는 구간이 있어갖고, 예, 다음 주에는 아마 화요일쯤 한번, 제가 한 달 만에 처음 휴방하는 건데, 다음 주 화요일날, 예, 아마 휴방 한번 할 겁니다. 내일은 휴방 없어요.
순순히 잡혀줘
그럼요. 레이드만 돌리고 여러분들이랑 그냥 카지노 쓱 돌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요일날 저 이벤트 한번 할 거라서 그거 하면 아마 이번 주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 하시리라.
자, 우리 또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예, 그 6월 며칠이죠? 6월 2일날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치지직이랑 3사 플랫폼, 예, 여러분들 그 짧은 기간에 저를 많이 좀 좋아해 주셔갖고, 예, 이벤트 열 예정이니까요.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예, 참여하실 분들 아무나 참여 가능합니다. 아무나 참여 가능하고요. 우리 아프리카 한 명, 예, 그리고 치지직 한 명, 유튜브 한 분, 그리고 던니니, 제가 추첨해서, 예, 던니니 분들, 진짜 던니니 찾아가지고 던니니 분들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all 랜덤 해서 아바타 5세트, 예, SNK 아바타 상급 아바타고요. 5세트 그거 좀 지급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뭐 시간이나 그런 건요, 제가 금요일 저녁, 예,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은 언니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자, 각성기 날려주고요.
라오스 디안젤로스 엑소디오.
공지사항은 여러분들 유튜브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아프리카TV랑 치지직에, 예, 3, 4 플랫폼에 공지사항은 싹 다 올라갑니다. 싹 다 올라가고요. 자, 지금 오늘 이제 7일차 보면서 아오지님 자석 패시 어디서 났어요 이러는데, 예, 제가 어제 PC방을 갔습니다. PC방을 가고, 요 친구는 제가 카지노 좀 돌아줬어요. 카지노 돌아줘갖고 어제 딱 맞아 떨어지고, 지금 골드 보면 아시죠? 골드 어제 싹 털려가지고 자석 그렇죠. 그 아티팩트 샀습니다. 굉장히 쾌적하죠?
이 선은 샤피어
카지노에서 한탕 떼긴 경품인가요? 예, 그럴 것 같아요. 부계 키울 때 그린 아티 없으면 힘듦. 칭호만 사주면 되겠네. 등등 많으신데 아직 할 게 산더미입니다, 여러분들. 세라핌이 했으면 더 했지 덜 하진 않아요, 격수보다. 안아주시고요. 우리 나구는 안아주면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받아줍니다. 성장하면 여러분들 또 1위 퀘스트 하나 깨지죠. 성장 요렇게 하시고요. 자, 중재 다섯 판도 갈게요. 다 먹여줍니다.
황제 폐하께서 아낌없는 지원을 명하셨습니다.
자, 요 친구도 이제 카지노와의 전쟁입니다. 카지노에서 한 3주? 3주 정도 살 건데 전쟁입니다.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아, 그리고 참 오늘 여러분들 그 정기점검을 했던 날이에요. 정기점검 했는 날인데 혹시 오늘 새벽에 그 시청하시는 분들 나 아니면 다 내일 다음날 시청하시는 분 계실 텐데 지금 세리아의 특별 상점이 나왔어요. 세리아 방 가면요, 그 서버 이슈 문제로 세리아의 특별 상점을 좀 지급을 했는데 그거 아이템 좋은 거 여러분들한테 그 유용한 아이템들 많이 주거든요. 그 100원 상점으로 나왔으니까 꼭 구매하세요. 잠깐만, 몇 판이죠? 요걸 다 바꾸고 두 판 더 하면 됩니다. 번호 번호. 자, 이거 마지막 캐릭이니까 또 제가 발걸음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예, 발걸음과 손가락 놀림이 굉장히 가벼워졌는데요. 모속 20, 액티브 3, 똥 묻은 거. 제가 똥 묻은 거 뭐라고 했죠? 잘 가지고 계세요. 예. 똥 묻은 거 잘 가지고 계시고, 아, 이거는 버프력이 좀 떨어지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을게요. 자, 요러면 예, 요것도 끝났습니다. 명속 20, 모속 18. 자, 쓰레기예요. 504, 504, 504. 아, 요거 그냥 갈게요. 혹시 자세히 보니까 별로입니다. 싹 갈고요. 자, 이렇게 완료해 주시면 1위 퀘스트 끝났죠? 자, 다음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하는 행위는 똑같습니다. 예, 카지노 가서 돈 땡겨줄게요. 여러분 지금 돈이 아마 많이 모자라실 거예요. 카지노 가가지고 땡겨줄게요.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80레벨 된 거 많죠, 장비들. 예, 요거 지금 업그레이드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한 부위 다 업그레이드 하고, 자, 요거부터 먼저 해줄게요.
기다리고 있어요.
하면 45,343. 이것도 하고 오늘 요거까지 아마 될 거예요. 요거까지 될 건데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 80자국 판다는 거 잊어먹었다. 자, 카지노 갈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으면요, 제가 이 말씀드렸죠. 이 모험단 정보 보시면 이 휘장 강화 보시면 제가 920 정도 혜택을 봐요. 여기서 920 빼도요, 여러분 44,000 중반까지 오셨습니다. 44,000 중반까지 오셨기 때문에 저랑 거진 차이는 없으실 거예요. 버퍼는 커스텀이 좋아요, 세트가 좋아요 하시는데, 나중 가서 버프력 다 둘렀을 때 생각하면 커스텀이 훨씬 좋아요. 514 옵션 기준입니다. 버프력이 제일 높은 게 버퍼 캐릭터 기준 여러분들 그 수치 옆에 보시면요, 514 세트 있어요. 514 세트가 붙었을 때 버프력이 제일 가장 높아요. 대신 그걸 다 두르게 되면 유틸리티 부분을 커스텀에서 챙겨줘야 되는데, 예, 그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서 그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의 장점은 여러분들 유틸리티 다 붙어있고 버프력도 준수하고, 커스텀의 장점, 커스텀 엔드로 갔었을 땐 버프력 다 땡길 수 있고 UT도 다 땡길 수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을 쉽게 주지 않죠. 예, 딱 그 차이입니다. 버프로.
어머? 예상치 못한 손님이 오셨군요.
자, 오늘 이 친구 뭐 사줄 수는 없겠네요. 예, 사줄 수는 없고, 오늘 아마 이거 업그레이드, 예, 선계 업그레이드죠. 선계 업그레이드 한 부위 더 하면 아마 돈이 딱 맞을 거예요. 요거 하고 내일은 아마 요거 하면요, 여러분들 당분간 큰 돈 들어갈 일은 없어요. 이 선계 업그레이드 하는데 20만원씩 들어가잖아요. 요거 들어가면 당분간 이 방어구 부분에 대해선 업그레이드하고 장비 렙업 하시는데 큰 돈은 안 들어가실 거예요.
당신 오랜만이군요. 제가 좋네요.
자, 이렇게 돌다 보니까 또 피로도가 살살 녹죠? 예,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피로도 점점 모자랄 거라고 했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예, 여러분들 1위 퀘스트 돌리고 카지노만 돌았는데 피로도가 거의 바닥입니다. 혹시나 시간이 여유가 있으시거나 나는 조금 더 피로도를 더 땡기고 싶다 하신 분들은 PC방을 적극 사용해 주시면요, 예, 아마 더 빨리 벌고 더 빠르게, 예, 성장하시면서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지 피로도로 하시면 저처럼 시간이 엄청나게 걸려요. 자, 이제 두 판 남았고요. 이 친구도 영양 먹겠습니다, 오늘.
자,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 피로도는 완료됐습니다. 영약 하나 먹겠습니다. 자, 피로 회복 영약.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요. 자, 출발. 자, 20만원 모였고요. 지금 여러분들 장비 아직 안 팔았죠? 예, 장비 또 팔고 그러면 돈이 꽤 나올 겁니다.
어머? 리스트 선생님이 오셨군요. 제가 좋네요.
자, 라스트 두 판. 우리 직장인분들도 되게 부담 없으실 거예요. 지금 피로도 빠지는 속도 보시면 가끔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좀 그러시더라고. 아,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될까요? 하시는데 지금 이벤트 캐릭터 두 개 생성하신 분들은 두 개 다 녹여도 그렇게 부담이 없을 거예요. 뭐 끼케야 1시간? 1시간 안에 다 끝나가지고 부담 없으실 거니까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피로도고요.
녀석인걸.
자, 끝났습니다. 28만 9천원. 자, 수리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오늘 그 세리아 샵에 가시면 요거 10개 주거든요. 뱅가드 5개, 세라핌 5개 줬고요. 예, 공짜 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먹어주시고요. 자, 미스코어 모자르시다고 하는데 요 코인으로 다 받으세요. 지금 미스코어 보시면요, 제 거 개수 보시면 모자르다고 하셨잖아요. 절대 안 모자라요. 예, 3098개입니다 벌써. 예, 보시면 3098이고요. 여기 856개 모였죠. 예, 미스코어 처음에는 부족한데 요걸로 다 받아주시면, 예, 모자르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업그레이드 할게요. 돈 모였죠? 업그레이드 하고, 자, 이러면 명성 45463, 예, 좋고요. 자, 또 32만원 모였죠. 요거 98%예요. 아쉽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필요 없는 에픽 있죠? 요거 하나 갈아줄게요. 갈아주고, 자, 이렇게 하시면, 자, 80 됐죠? 요것도 업그레이드 할게요. 자, 모험단 상점에서 어드벤처 토큰으로 입장권 2개 상자 10개도 구입 가능해서 20번을 또 추가로 공짜로 갈 수 있답니다. 예, 꿀팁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제가 다 말씀드렸죠? 무자본으로 가능하다고. 지금 7일차잖아요. 제가 심지어 하루도 거의 빼먹은 거예요. 우리 쭉 보신 분도 알겠지만 피로도 40인가 제가 100을 하루 정도 빼먹은 게 있어요. 그거 빼고도 지금, 예, 일주일 만에, 예, 성기 업그레이드 거의 다 끝났죠. 요거 이제 한 부위 남았습니다. 내일. 요거 한 부위에다가 무기 레벨 벌써 10레벨에다가 팔찌 10레벨, 예, 10레벨, 10레벨, 예, 요것도 곧 10레벨이죠. 잘 따라오신 분들은요, 예, 아마 저보다 명성 좀 더 높으실 거예요. 뭐 4만 7천, 6천 아마 이러실 건데, 생각보다 금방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 제일 많은 질문이에요. 4만 4천에서 5만까지 어떻게 올리냐고 하는데, 이 7일차가 제가 마지막 영상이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계속 이 행동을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여기 지금 흐리게 보이시잖아요? 흐리게 보이면 제가 이거 지금 내일 이명경기 깰 거예요. 요거 깨고 하면 여기까지 쭉 오고 바퀴 바퀴 다 보이시죠? 여기까지는 받을 수 있고요. 이 50,243까지 이 행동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이 50,243이 무슨 명성이냐? 예, 어둑섬, 예, 입장 가능한 명성이고요. 예, 요때까지 계속, 예, 똑같은 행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7일차에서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꾸준하게 계속 하시면요, 5만, 뭐 200, 아까 말씀드린 그 구간까지 갈 수 있고요. 제가 세라핌이랑 뱅가드가 영상이 올라갈 때 시점 말씀드렸죠. 5만 200 저 구간이 뚫리면 제가 추가로 영상 올라가서 그때 또 필요한 정보 그리고 앞으로 뭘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세라핌 7일차 마무리 하겠고요. 혹시나 지금 영상 다 보셨는데도 1편부터 7편 다 보셨다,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면요, 유튜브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면요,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라핌 7일차 오늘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예, 그 7일차 이후로는 아까 말씀드린 50,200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